안녕하세요, 유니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니랜드입니다.
오늘은 가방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방 소, 소개하겠습니다.
네, 하윤이 가방은 무슨 가방이죠?
이거는 소피아 가방입니다.
서윤이 가방은 백설공주입니다.
백설공주.
오늘은 우리 유니랜드를 구독해주시고 함께해주시는 팬분들에게 하윤이, 서윤이가 소중하게 아끼는 물건들을 보여줄 거예요. 지금 갖고 있는 그 가방에다가 하윤이, 서윤이가 아끼는 물건 세 가지씩, 세 개만 담아오는 거예요. 알겠죠?
네.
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짜잔!
까까오.
잘했어요.
저 우리 왔어요.
네, 우리 하윤이, 서윤이가 아우!
어, 저 통통하네요.
도착을.
통통하네요.
자, 먼저 누구 먼저 공개하고 싶어요?
<laughs>
하나요.
가위바위보를 할까요?
가위가위보.
이거.
자, 하윤이가 먼저 하고, 그래, 하윤이 언니가 또 양보해주네.
서연이 먼저.
서윤이 가방에 뭐가 들어있을지 궁금하네.
궁금해요. 어?
책상 위에 다 꺼내 올려주세요.
엄청 조그매요. <laughs>
<gasps> 역시
조금밖에.
소개해줘, 서윤이가.
이거 거울.
거울.
여기 뒤에는
예쁘다. 조개 껍질이 그렇게 소중했어? <laughs> 그리고
엘사 목걸이.
엘사 목걸이인데 엘사가 어디 갔어? <laughs> 목걸이 해봐, 서윤아. 예쁜가 볼게, 엄마가.
엘사가 진짜 없어서.
엘사가 사라진 엘사 목걸이네요. 너무 예쁘다.
엘사가 여행을 떠났나봐.
아하, 겨울왕국으로.
<laughs>
서윤이 아빠 자리 해주시고요.
저도요, 이제.
자, 그 다음엔 하윤이 가방을 볼게요.
네.
음, 언니 그런데.
저는 <laughs> 너무 크지만 핸드,
핸드폰.
핸드폰은 소중해요. <laughs>
우리 하윤이가 핸드폰을 좋아하긴 하지.
바로바로 플라워링 하트 카드.
플라워링 하트 카드.
마지막으로 대왕 큰 거.
아, 우리 하윤이가 너무 좋아하는 인형. 이름이 뭐죠?
부끄러미.
부끄러미. 그 인형 어디서 났어요?
이거 엄마 아빠가 인형 뽑기 어, 파는 데서 인형 이거 뽑아줬어요.
엄마지, 엄마. 엄마 아빠가 아니고 엄마가 뽑아줬죠.
어. 핸드,
말은 똑바로 합시다. 핸드폰. 핸드폰 화면에 뭐 있는지 좀 보여주세요.
아, 네. 펜타는 안 돼요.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다. 라이언이 있네, 화면에.
네, 라이언 키즈폰.
서윤이 닮은 라이언 아닌가? <laughs> 아, 맞다.
<laughs> 아니야. 우선 여기는 카메라랑 전화, 전화 보여드릴게요.
우리 서윤이는 백설공주.
전화.
통화 목록이 누구누구 있어요? 저 엄마가 보여줄게, 핸드, 화면에.
자, 이건 저장 안 되는 거고요.
어, 엄마.
아, 내가 보여줘.
아니, 잘 안 보이니까.
자, 이거는 친구, 친구 전화번호.
엄마가 화면에 예쁘게 보여줄게요.
자, 잘 보이나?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아니, 어, 아니야. 위에는, 아, 이 아이폰에도, 아이들 폰인데도 어김없이 스팸 전화가 오네요. 그리고 하윤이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 가윤이, 엄마, 뭐 이게 다네요.
아, 줘봐요.
<laughs>
한번 볼게요. 이거 엄마, 이것도 다, 이것도 친구고요.
하윤이 아빠 다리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도 엄마, 여기 아빠가 있어요.
아, 아빠도 있어요.
여긴 친구 또, 친구.
<laughs> 친구.
이거는 저장 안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저장 안 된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플라워링 아트도 좀 카드 좀 보여주세요.
그냥 이거 좀 더 보여드릴게요.
어? 나중에 핸드폰은 따로 찍자, 하윤아.
네, 어, 내가. 자, 이거는 그냥 어, 문방구에 파는 그냥 일본 카드인데요.
핸드폰 옆에다 두고.
이렇게 그냥
그냥. <laughs>
이렇게 이건 그냥 티비에 나오는 만화 캐릭터들.
음. 이름 알아요? 그 캐릭터 이름들?
어, <laughs> 얘는 알아요.
어... <laughs> 이름 뭐예요?
아리, 안, 아닌가?
아리? 아닌가?
진아리, 나리.
진아리.
네.
음.
아니.
예쁘다. 어? 그 남자는 누구야?
얘, 얘가,
엄마 어렸을 때도, 어렸을 때는 그런 남자하고 결혼하는 생각 많이 했었는데.
얘가, 얘를 좋아해요.
아, 그 카드, 그 남자아이 카드 다시 보여주세요.
네.
하윤이가 보기에 그 남자가
네.
언니, 언니, 언니.
잘생겼어? 강림이가 잘생겼어?
강림이요.
서윤이는?
음,
강림이가 더 잘생겼지요.
언니, 아까 그 사람 보여줘. 이 사람 뒤에.
어떻게 강림이를 버리겠어요?
언니, 언니. 이 사람.
<laughs> 알겠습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제 인생 여자.
아,
이 사람은, 이 사람은요, 여러분, 마녀인데요.
내
만화에서 보면은 이 사람이 쫓았어요.
음,
그래가지고 못 잡으게 얘랑 같이 플라워링 에너지를 모으고 있어요.
음, 그렇구나.
도움을, 어, 변신해가지고 도움을 넣어.
이렇게 세 가지. 언니 내려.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자, 오늘 이렇게 하윤이, 서윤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물건 세 가지씩을 봤는데, 솔직히 엄마가 그동안 봐왔던 걸로는 너희들이 이 물건을 소중하게 생각한다 느끼지 않았었거든? <laughs> 오늘 처음 알았네요.
아닌데?
<laughs> 특히 우리 서윤이 인형 정말 좋아하는데 왜 인형 안 가져왔을까?
그냥.
음, 알겠어요. 자, 오늘
아, 나 이 주한이 인형 하나.
우리 영상 다음에 보여줘. 알겠지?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끌게.
구독, 좋아요.